또 어떤 얘기하고 있었죠? 질문이 정말 많네요, 여러분들. <gasps> 뭐야?
월급날이라 슬쩍 응원 좀 하겠습니다. 지웅님 애교는 낯설어서 적응이 안되니 리액션은 안 해도 됩니다.
<laughs>
키읔 키읔 키읔.
아, 동영님 미쳤다. 뭐야?
김민주님 슈퍼채팅 10대 직장인인데 이런 컨텐츠 30대 직장인인데 이런 컨텐츠 참신하네요.
김민준 슈퍼채팅 3만원 감사합니다. 참신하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박습니다. 작지만 좋아요, 알림 설정 박습니다.
구독 좋아요 기름값에 도움됐음 합니다.
아,
작지만 기름값에 도움됐음
키키윽.
미쳤다.
합니다. 키키윽.
아, 뭐야 이거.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참. 아유, 잠깐만. 아유, <laughs> 잠깐만요. 아유, 뭐 갑자기 왜 이러냐 나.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갑자기 왜 운지 모르겠네. <laughs> 아, 고맙습니다. 아, 민주님도 그렇고 동희님도 그렇고, 아, 여러분들 다 감사드립니다. 아유, 아니 돈 줘서 <laughs> 고마운 게 아니라, 아, 물론 돈 주셔서 감사하기도 한데 그냥 갑자기 그냥 생각이 나네요. 그냥 그동안에 그런 <laughs> 그냥 예. 아직 갈 길이 먼데 예, 그냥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다. <laughs> 아, 왜 울지? 나 이유를 모르겠네. 아, 민주님 감사합니다. 아유, <laughs> 예, 아, 여러분들 덕분에 지금 많이 컸는데 그 생각도 하니까 눈물이 나기도 하고, 예, 예, 그래서 아직 갈 길이 멀잖아요. 제가 콘텐츠를 할 게 많은데 여러분들이 정말 또 유익한 콘텐츠라 말씀해 주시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이렇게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이러니까 너무 저 진정성으로 진심으로 저를 이렇게 좀 응원해 주시는 것 같아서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 이제 안 울게요. 예. 아, 지금 울면 안 되는데. 아, 사실 구독자 10만 대 올라 했는데 <laughs> 갑자기 눈물 왜 나지? 예, 고맙습니다.